쓰나미 경보. 동일본 대지진 당시 기억이 떠올라 무서웠다. 30일 X에 이런 글이 대거 올라왔다. 30일 미야기현 이시노마키시에서 시민들이 고지대로 대피하고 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피해가 컸던 지역이다. 이날 오전 8시 25분 러시아 극동 캄차카반도 부근에서 규모 8.8의 강진이 발생하면서 홋카이도에서 오키나와까지 일본 태평양 연안 지역에 종일 쓰나미 경보와 주의보가 내려졌다. 총무성 소방처에 따르면 전국에서 200만 명 이상이 대피 지시를 받았다. 공항이 일시 폐쇄됐고 철도 운행도 중단됐다. 2011년 3월 11일 동일본 대지진 당시 발생한 쓰나미로 2만여 명의 목숨을 잃은 트라우마 때문에 방심해선 안 된다. 지진이 발생하면 무조건 고지대로 대피해야 한다는 위기와 불안감이 일본 열도를 뒤덮었다. 지진 발생 2시간 반 만에 홋카이도에 30cm 높이의 쓰나미가 도달했다. 도쿄와 요코하마 등 수도권에서도 20부터 30cm의 쓰나미가 발생했다. 지진이 잦은 일본이지만 이렇게 넓은 지역에 종일 쓰나미 경보가 내려진 것은 지극히 이례적이다. 30일 일본 방송사들이 종일 쓰나미 경보 뉴스를 전하면서 대피를 호소했다. 일본 방송사들은 종일 임시 재난방송을 편성하며 대피를 촉구했다. 이날 일본 곳곳에서 35도 안팎의 폭염이 나타났다. NHK의 아나운서는 더워서 집으로 돌아가고 싶겠지만 동일본 대지진 때 대피 중 자택으로 되돌아가다 희생된 사람들이 있다. 절대 되돌아가지 말라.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하면서 대피해달라고 호소했다. 쓰나미는 1진보다 2진, 3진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실제로 이와테현에서는 지진 발생 5시간 반 만에 1m 30cm의 쓰나미가 들이닥쳤다. 지바현에서는 바다에서 강으로 파도가 역류하는 모습이 포착돼 14년 전의 참사를 상기시켰다. 일본 정부는 지진 발생 10분 후 총리관저에 정보 연락실을 설치하고 정보 수집에 나섰다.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30일 오전 기자들에게 경보가 해제될 때까지 안전한 장소에서 벗어나지 말아달라고 말했다. 일본의 지자체와 교통업계는 발빠르게 대응했다. 각 자치체는 방재 무선으로 대피 지시를 내려 많은 사람이 고지대로 이동하거나 지자체가 마련한 대피소에 머물렀다. 더위를 피해 차 안에서 에어컨을 켜고 대피한 사람도 많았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90대 남성이 대피 중 열사병으로 응급 이송되는 등 부상자가 4명 발생했다. 30일 도쿄 한 지하철역에서 쓰나미 경보로 일부 철도 운행이 중단된 것을 알리고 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쓰나미가 덮친 센다이 공항은 재빨리 활주로를 폐쇄했다. 진원지에서 멀리 떨어진 도쿄역이나 신주쿠역에서도 해안가로 향하는 철도는 운행이 중단됐다. 한국에서도 슬램덩크로 유명한 가마쿠라를 달리는 에노시마 전철도 전 노선이 운행 중단됐다. 가마쿠라는 외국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시청과 시의회를 개방해 임시 대피소로 사용했다. 한 가마쿠라 시의원은 지역 주민 및 많은 외국인 관광객이 대피하고 있다. 의장실, 회의실, 부의장실도 개방했는데 복도까지 사람이 넘쳐나고 있다고 현장 사진과 함께 X에 올렸다. 30일 일본 가마쿠라 시의회 의장에 많은 외국인이 대피하고 있다. 각지의 수족관과 해수욕장도 영업이 중단됐고 편의점도 약 800개 매장이 임시 폐쇄됐다. 기상청은 최소 하루 이상 쓰나미가 이어질 수 있다고 밝혔다. 때마침 이날은 효고현에서 관측 사상 최고인 41.2도를 기록했다. 31일에도 쓰나미, 더위와의 싸움은 계속될 전망이다.